청와대에서 특감반원으로 활동했던 수사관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서 이른바 청와대 하명수사 의혹을 둘러싼 검찰 수사에도 차질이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불과 길 하나 건너가 서초경찰서입니다. 그러나 검찰은 하루를 못 참고 서초서를 압수수색하여 고인의 유품을 압수해 갔습니다. 필요하다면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랜 기간 근무한 경찰들조차 이례적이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유족들도 유품을 돌려받기를 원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건 초기에는 특감반원 A씨 죽음을 둘러싼 공방이 치열했습니다. 청와대는 울산시장 선거와 무관한 A씨를 검찰이 무리하게 울산시장 선거와 연결하면서 비극이 시작되었다는 시각인데요. 특히 A씨와 그 주변까지 압박하는 검찰의 무리한 별건 수사가 결국은 극단적 선택을 하게 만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비해 검찰은 정반대의 주장을 했습니다. 청와대가 A씨에게 울산시장 선거 관련 업무를 맡겨놓고 이제 와서는 이를 감추려고 하다 보니 거기에 대한 압박감으로 A씨가 잘못된 판단을 했을 것이라고 하는 정반대의 주장인데요. 결국은 검찰이 경찰에게서 압수수색해 간 아이폰의 잠금장치가 풀리면 죽음의 원인이 규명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 사건 초기의 중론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검찰과 언론 그리고 자한당의 입장이 자꾸 이상해지고 어색해져 갔습니다. 검찰은 아이폰 포렌식 과정에서 자꾸 경찰을 배제하려고 애썼고 또 사건 초기 청와대를 향해 수많은 의혹 보도를 쏟아내던 언론들도 유독 이 사건에 대해서만은 잠잠해져 갔습니다. 그리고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이라 이름 짓고 정권을 향해 하루가 멀다 하고 비난을 쏟아내고 있는 자한당도 이 사건만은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결국 특감반원 A씨 사건은 언론에서 점차 멀어지고 결국은 국민들의 뇌리에서 사라져 갔습니다. 이렇게 잊혀지던 사건의 진행 과정이 알려지게 된 것은 12월 15일 조선일보의 단신을 통해서였습니다. 그동안 단독 보도라면 일면에 대문짝하게 게재하던 조선일보였는데요. 이번 사건은 단독임에도 불구하고 귀퉁이에 조그맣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기사 내용은 검찰이 아이폰 잠금장치를 결국 풀지 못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잠금장치 해제할 가능성이 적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기사를 보는 순간 저는 가슴속에서 분노가 치밀고 막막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유족들의 절규 속에서도 모른 척하고 비정하게 유품을 가져가던 검찰의 모습이었는데 이제 와서는 살며시 잠금장치를 못 푼다는 기사를 조선을 통해 내보내는 검찰. 처음부터 검찰은 무슨 생각으로 아이폰을 압수해 갔을까 하는 의문이 들고요. 또 검찰이 감추고 싶은 진실은 무엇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검찰이 감추고 싶은 것들은 소리 없이 사라지는 이 무서운 진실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 참으로 답답해지는 하루입니다.